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통일성을 갖춘 글쓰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꿈이 열리는 글쓰기 표현하기 단계를 살펴볼 텐데요. 글쓰기 단계 오 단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표현하기 내용까지 오늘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성을 갖춘 글을 쓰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과정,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일반적으로 다섯 단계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계획하기 단계입니다. 글을 쓰는 목적과 주제와 예상 독자, 글의 종류를 정하는 단계인데요. 달리 주제 정하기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글을 쓰는 목적은 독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할 목적인지, 독자를 설득할 목적인지, 아니면 감동을 주기 위해서 글을 쓸 것인지 목적에 따라 글의 종류가 달라지는데요. 또한 주제를 어떤 주제로 이야기할 것인지, 예상 독자는 누구인지, 독자에 따라서 어휘 수준, 글의 내용이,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 정하기 단계, 뭐에 대해서 글을 쓸 것인지, 무엇에 대해서 쓸 것인지 준비하는 단계가 계획하기 단계입니다. 두 번째, 내용 생성하기 단계, 단계인데요. 주제를 정했다면, 글의 목적을 정했다면 다양한 자료를 찾아서 내용을 마련하는데요. 주제에 맞는 내용만 그 중에서 선정합니다. 다양한 자료는 사전을 찾을 수도 있고, 인터넷 검색을 할 수도 있고, 책을 찾을 수도 있고, 논문을 찾을 수도 있고, 신문 자료를 찾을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글의 목적이나 주제와 관련된 것들을 찾아보고 그 다양하게 찾은 자료 중에서 주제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만 선정합니다. 이 단계를 달리 그, 글감 찾기 또는 소재 정하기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내용 조직하기 단계인데요. 처음, 중간, 끝에 들어갈 내용을 배열하는 단계입니다. 달리 구성하기, 개요 작성하기 단계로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이 단계에서도 내용 성, 생성하기 단계에서도 주제에 맞는 내용만 정했지만 혹시 조직하는 과정에서도 주제와 어울리지 않는 것이 있다면 빼버리고 흐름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 역시 점검해서 빼는 단계입니다. 네 번째는 표현하기 단계, 글쓰기 단계인데요. 통일성을 고려해서 글로 표현하는 단계로 표현하기, 글쓰기, 초고쓰기 이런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고쳐쓰기 단계입니다. 통일성을 갖추었는지 점검하고 고치게 되는데요. 퇴고하기 단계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통일성을 갖춘 글쓰기 과정은 계획하기, 내용 생성하기, 내용 조직하기, 표현하기, 고쳐쓰기 다섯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교과서 오십 쪽입니다. 표현하기 단계 내용 함께 살펴보는데요. 그럼 이제 계획에 따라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을 소개하는 글을 써봐야지 라고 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개요 작성하기까지 하였는데 이제 글쓰기 한 거 내용 살펴봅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일 학년 몇 반 이정아라고 하였는데요. 학생 작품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료에서 찾은 내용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글의 여러 내용이 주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지 생각하며 읽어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자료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나, 혹시 주제하고 상관없는 내용은 없는지 확인해 가면서 살펴봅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로봇을 좋아했다. 로봇 장난감과 로봇 만화 등 로봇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으면 눈을 떼지 못할 정도였다. 그러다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한 로봇 공학자의 강연 영상을 보고 로봇을 만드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였다. 몸이 불편한 사람을 보살피거나 재난 현장에서 인간의 생명을 구하는 등 사람들을 돕는 로봇을 만든다는 것이 굉장히 멋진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때부터 로봇에 관한 책을 찾아 읽으며 내 나름대로 공부를 하다 보니 새로운 로봇 몇 가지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 가운데 세 가지, 세 가지를 소개하려 한다. 지금 처음 부분의 내용인데 나는 어릴 때부터 로봇을 좋아하였다. 중심 소재가 로봇이잖아요. 그래서 로봇 공학자의 강연 영상을 보고 로봇을 만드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했다. 그래서 로봇 만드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한 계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강연을 보고 생각하게 됐다. 그래서 불편한 사람을 살피거나 또 인간의 생명을 구하는 등 사람을 돕는 로봇을 만드는 건 굉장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로봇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은 이유, 그 로봇을 만드는 건 정말 굉장한 일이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처음인데요. 처음은 로봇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가운데 하나는 불이 났을 때 활약할 수 있는 소방 로봇이다. 현재에도 화재 현장에서 소방관의 일을 대신하려고 만들어진 무인 방술 로봇이나 화재 정찰 로봇이 있지만 실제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화재 현장에서 불 끄는 일을 제대로 하려면 재빨리 움직여야 하는데 무인 방술 로봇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다고 한다. 또 화재 정찰 로봇은 외부의 작은 충격에도 기능에 문제를 일으킬 때가 많아 화재 현장을 이리저리 누비며 사람들을 수색하는 데 사용하기 어렵다고 한다. 그래서 나는 어떤 환경에서도 빠르고 정확하게 움직여서 불을 끄고 사람을 찾아 구하는 소방 로봇을 만들고 싶다. 지금 중간 첫 번째 내용인데요. 만들고 싶은 로봇, 소방 로봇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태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화재 현장에서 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고 하고 충격에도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고, 그래서 자료에서 찾은 내용을 활용해서 기존 소방 로봇의 문제점, 한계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환경에서도 정확하게 움직여서 불을 끄고 사람을 구하는 로봇을, 소방 로봇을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소방 로봇의 특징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중간 첫 번째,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첫 번째로 소방 로봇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간 두 번째 내용 확인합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로봇도 만들고 싶다. 나는 고양이 털이 피부에 닿으면 너무 가려워서 고양이를 키우고 싶어도 키우지 못한다. 반려동물 로봇을 만들면 나처럼 반려동물을 키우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강아지 로봇이 만들어졌고 일본에서는 사람이 쓰다듬어 주면 반응을 하는 물개 로봇도 만들어졌다고 한다. 그러나 나는 이것들보다 실제 반려동물에 훨씬 더 가까운 로봇을 만들고 싶다. 겉모습이 실제 반려동물과 비슷할 뿐만 아니라 주인의 마음을 읽을 줄 알고 그 마음에 비추어 맞추어 행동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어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싶다. 물론 털이 있는 동물을 키우기 어려우면 열대어나 이구아나처럼 털이 없는 반려동물을 키워도 된다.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두 번째 반려동물 로봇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반려동물 로봇을 만들고 싶은지, 반려동물 로봇을 만들고 싶은 이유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활용해서 어, 키우고 싶지만 키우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라고 했고, 이미 우리나라에 강아지 로봇도 만들어졌고 일본의 물개 로봇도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자료를 활용해서 반려동물 로봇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이거보다 훨씬 반려동물에 가까운 로봇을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반려동물 로봇의 특징 드러나 있고요. 또 두 번째, 주인의 마음을 읽어서 그 마음을 맞춰 행동할 수 있는, 있는 로봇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내가 만들고 싶은 반려동물 로봇의 특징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문장 한번 보실래요? 털이 없는, 아니, 털이 있는 동물을 키우기 어려우면 열대어나 이구아나처럼 털이 없는 반려동물을 키우래. 지금 소개하고 싶은 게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을 소개하다가 약간의 연관성은 있을 수 있겠으나 별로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열대어나 이구아나 같은 털이 없는 반려동물을 키워도 된다라는 문단의 내용과 관련이 없는, 달리 말하면 주제와 관련이 없는 내용을 집어넣기 때문에 마지막 내용은 삭제하는 것이 글의 통일성을 위해서 좋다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까지가 중간 두 번째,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두 번째로 반려동물 로봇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중간 세 번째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은 노인을 도와주는 노인 도우미 로봇이다. 평소에 우리 할머니처럼 몸이 불편한 어르신을 보면 항상 그분들 곁에서 건강을 관리해주는 로봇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다. 현재 개발되어 있는 노인 간호 보조 로봇보다 훨씬 더 기능이 다양하고 성능이 뛰어난 노인 도우미 로봇을 만들고 싶다. 노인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의사에게 전달해주고 경우에 따라 간단한 치료까지 할 수 있는 로봇 말이다. 지금 중간 세 번째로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노인 도우미 로봇에 대해서 적고 있는데요. 자료를 참고해서 자신이 개발하고 싶은 로봇의 특징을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되어 있는 노인 간호 로봇보다 훨씬 더 기능이 다양하고 성능이 뛰어난 걸 만들고 싶다라는 말 했고요. 또 노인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의사에게 전달해주고 경우에 따라 간단한 치료까지 할 수 있는 노인 도우미 로봇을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의 특, 특징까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중간 세 번째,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세 번째로 도우미 로봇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끝부분. 지금까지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에 관해 써보았다. 이런 로봇들이 만들어진다면 사람들의 삶은 지금보다 훨씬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 한 로봇 공학자는 인류를 위한 따뜻한 기술을 개발하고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 그것이 나의 꿈이다 라고 하였다. 나도 사람들을 기쁘게 만드는 따뜻한 기술로 많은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로봇을 만들 것이다. 그래서 지금 로봇 공학자의 말을 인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나도 사람들을 기쁘게 만드는 따뜻한 기술을 많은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로봇을 꼭 만들 것이다. 소망과 다짐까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끝부분인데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로봇을 만들고 싶다는 내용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용 정리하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갈래는 소개하는 글인데요. 지금 로봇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로봇에 관심이 좀 많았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로봇을 만들고 싶었다라고 해서 로봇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요. 제재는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주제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로봇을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다양한 자료를 찾아서 자료를 활용해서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는데요. 특징을 살펴본다면 자신이 만들고 싶은 로봇을 기존 로봇과 비교하여 제시하고 있습니다. 주제와 관련하여 다양한 자료에서 내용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지금 표현하기 단계에서는 주제와 관련이 없는 통일성을 해치는 부분도 한 군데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고 나서는 반드시 다시 읽어보면서 혹시 통일성을 해치는 부분은 없는지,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틀린 부분은 없는지도 전체적으로 다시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뒤에 학습활동 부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